근데 개인정보 처리자에 대해서 정보 주체와 법정 대리인, 나의 이름을 입력했으면 제가 정보 주체고, 만 십사 세 미만자는 부모님이 그 권리를 대신 행사하는데 개인정보에 대한 권리 의무를 써줘야 됩니다. 정보 주체가 어떤 권리 갖고 있는지 쓰는 거고요. 정보 주체가 갖고 있는 권리는 개인정보에 대한 열람 청구권이 있어요. 아, 내 개인정보를 나도 다시 내가 제대로 입력했는지 확인하고 싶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저도 삭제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제가 원치 않았는데 가끔 구글맵 같은 거 쓰다가 갑자기 정보가 딱 올라갈 때가 있어요.
맞아요.
저 근데 그거를 어떻게 삭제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삭제하고 싶은데. 근데 그게 사실은 잘 보이게 되어 있어야 돼요. <laughs> 네.
뭐 휴대폰 보다가 뭐 처리하시겠습니까 했는데 나도 모르게 승인 눌렀다가 이거를 해지하려면은 내 정보에 들어갔다가 거기 안에서 뭐 기타 정보에 들어갔다가 거기에서 두 번째 페이지에 들어갔다가 뭐 들어갔다 뭐 들어갔다 뭐 들어갔다 해야지 해지할 수 있게 되게 어렵게 만들어놨더라고요.
그죠, 그죠. 네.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저 그게 좀 사실 불만인데 원범님은 그래도 잘 알고 계시네요. 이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 외국 사이트들이 좀 그게 심하더라고요. 어쨌든 원래는 이게 열람 정정 삭제 처리를 무조건 저희가 요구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반드시 회사는 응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저는 이제 이거는 건의사항인데 이걸 보시는 혹시 사업자분들은 열람 청구하고 정정이나 삭제 처리하는 거를 좀 쉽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요런 한 가지 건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플랫폼 회사들 응원합니다.
갑자기요?
<laughs> 우리나라 그 사업자들은 그게 원천적으로 사실 어려운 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정-, 전자상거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을 적용을 하고 있고, 규제를 하려고 하면 사실 국내 사업자가 있어야 뭐 메일도 보내고 막 전화도 하고 공정위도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규제 대상이 되기가 어려운 게 뭐 출석을 하라 그럴 수가 있나 뭐 굉장히 힘든 거죠. 그래서 뭐 결론은 우리나라 빅테크 잘 돼야 된다. 또 국뽕으로 <laughs> 약간 정리를 하고. <laughs>
저기 창호님 여기 태, 여기 저 애국가 한 번만 살짝 넣어주시고요. 네, 태극기 한 번만 빨리.
요즘에 이제 이게 개인정보보호법이 이천이십 년에 개정되면서 좀 더 이제 명확해졌는데, 필수 항목하고 선택 항목을 나눠서 이제 그거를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선택 항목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선택적으로 제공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인 거거든요. 예를 들면 뭐 내가 이 홈페이지를 이용하기 위해서 적어도 이름하고 뭐 주소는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 성명 주소는 필수 항목일 거고, 성별이나 또는 뭐 취향, 뭐 직업 이런 거는 선택 항목일 수 있죠. 이런 선택 항목은 보통은 왜 나눠두냐 하면, 요거를 이제 저희가 체크를 하면 그 경우에 따라서는 뭐 타겟 광고를 받은, 받는다든지, 뭐 원하는 상품을 좀 더 잘 추천받을 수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필수 항목, 선택 항목 이렇게 나눠서 수집을 해야 되고, 그거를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처리하는 개인정보의 항목이라는 이름 하에 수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딱 보니까 머릿속에 살짝 살짝 그려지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네.
아마 보시는 분들도 조금 이해가 가실 게, 보통 우리가 회원가입을 할 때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이 어느 정도 적혀 있거든요.
네. 맞아요.
수집 항목, 개인정보 수집 기간 이런 거 적혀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선택 항목과 <laughs> 필수 항목이 체크되어 있는데 위에 모두 동의하시게 클릭하면은 선택 항목까지 체크가 되어버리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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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 항목. 음, 음, 음. <laughs> 맞아요. 보통은 모두 해놓고 쫑쫑쫑쫑 내려가서 선택된 데는 다시 체크박스를 지워버리죠. 보통은 그렇게 하죠. 저도 그렇게 해요. 네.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파기 절차 그리고 방법에 대해서도 써야 돼요. 이용자분들은 이걸 자세하게 안 보셨을 텐데 이제 사업자분들은 어떤 식으로 파기하느냐도 이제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한서희 이렇게 써 있어요. 그걸 두 줄로 찍찍 그어서 그걸 버린다. 이건 파기가 아니겠죠. 이걸 찢어서 분쇄한다. 그러면 이건 파기에 해당해요. 근데 이거를 지키지 않고 파기에 적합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 이것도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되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고 또 파기와 관련돼서 어떻게 하는지를 꼭 써야 된다. 몇 년 동안 보관하다 파기하는지도 써야 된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써야 되는 문구는 무슨 무슨 사용 목적을 달성하면 지체 없이 파기한다 라고 쓰고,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무슨 무슨 정보의 경우에는 뭐 무슨 뭐 전자상거래 소비자 보호법의 몇 조에 의거해서 삼 년간 보관합니다 라든지 뭐 이런 문구들을 보통 넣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유심히 살펴보신 분들은 아마 사업자분들은 그 법령 이름과 기간과 법령의 조목 항까지 다 쓰셔야 된다는 것도 유의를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개인정보 처리 방침의 안전성 확보 조-, 조치를 쓰셔야 돼요. 근데 이 안전성 확보 조치는 최대한 자세하게 쓰는 게 좋고요. 어떤 어떤 게 들어가야 되는지를 잘 모르실 수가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세 가지예요. 관리적 조치를 쓰셔야 되고 기술적인 조치를 써야 되고 물리적인 조치를 써야 되는데, 예시를 들어드리면 관리적 조치는 뭐냐? 어, 내부 관리 계획 수립과 시행, 그리고 정기적인 직원 교육, 뭐 이런 것들을 보통 쓰게 되고요. 기술적인 조치는 기술로 막는 거죠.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의 접근 권한 관리 또는 접근 통제 시스템을 마련해 두고 있다. 뭐 이런 거를 쓰고, 물리적 조치는 뭐냐면 물리적으로 접근 통제하는 거예요. 출입문 통제. 이게 물리적 보호 조치의 대표적인 시-, 사례죠.
뭐 카드키를 된다든지.
그쵸, 그쵸. 그다음에 개인정보 자동 수집 장치를 만약에 설치하고 운영하면 그 부분도 쓰셔야 돼요. 그리고 거부할 수도 있다는 내용도 써야 되는데, 요 개인정보 자동 수집 장치 뭐냐. 매크로도 매크로인데 보통은 쿠키 수집을 말해요.
아, 쿠키. 인터넷에서 쿠키 허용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쿠키인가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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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수집을 허용하면 보통 타겟 광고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 쿠키를 많이 수집을 하거든요. 이 에이치티티피 방식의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통신을 어디에다 어떻게 했는지 이제 저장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 쿠키라고 해서 이 웹서버 브라우저에 책갈피 같은 그런 어, 그 전에 어디에 접속했다, 뭐 이런 정보들이 남아있나 봐요. 이게 굉장히 소량의 정보라고 해요. 근데 그걸 수집하면 아, 이 사람이 주로 어디에 수집을 했었구나라는 책갈피를 수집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직접적으로 어떤 홈페이지를 의미하는지는 사업자 입장에서 모를 수도 있지만 이게 약간 가명정보적 성격을 갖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그 사람을 특정하진 않지만 이 사람이 자주 가는 홈페이지나 접속 장소가 어딘지는 대략 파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문제는 이걸 왜 동의 항목에 넣냐면, 요거 자체는 뭐 예를 들면 내가 네이버에 자주 간다, 구글에 자주 간다, 네이버, 구글 책갈피를 수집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지만 내 아이피 주소와 그게 결합되면 그게 나의 개인정보가 될 가능성도 있는 거죠. 아이피를 뭐 브이피엔을 타지 않는 한은 보통 내 아이피가 바로 노출이 되니까 그런 가능성 때문에 이제 쿠키 수집과 관련해서도 동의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쿠키 수집에 대해서는 우리가 쿠키라는 걸 수집한다라는 걸 이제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넣고 쿠키는 요런 의미다라고 이제 써요. 보통은 뭐라고 돼 있냐면 웹사이트를 운영하는데 이용되는 서버가 이용자의 컴퓨터 브라우저에게 보내는 소량의 정보입니다. 이용자들의 피씨 컴퓨터 내의 하드디스크에 저장되기도 합니다. 라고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쓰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쓰고 그 다음에 아 근데 요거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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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도에 쓸 겁니다. 거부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거부할 때는 웹브라우저 뭐 상단에 뭘 클릭해서 뭘 누르시면 거부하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쓰라고 개인정보 처리 방침 작성 지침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유의를 하셔가지고 요 자동 수집 장치를 쓰시는 분들은 쿠키 수집에 대한 이야기, 쿠키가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쿠키를 어, 수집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를 써주셔야 된다는 거를 좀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써야 되는 내용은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가 누군지를 홈페이지에 딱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넣어야 돼요. 보통은 이름이 딱 들어가요. 거기 이름이 노출되는 분들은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라고 해서 그 회사에서 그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통해서 수집된 내용들을 관리할 책임을 부담하시는 분들이에요. 여러 명이 지정될 수도 있지만 총괄 책임자는 반드시 한 명이 되어야 하고요. 부서가 나와 있기도 해요. 부서명, 무슨 무슨 팀. 근데 이제 연락처가 딱 나와야 돼요. 회사 전화번호, 회사 이메일, 팩스 번호 이렇게 딱 이제 그거를 같이 넣으셔야지 이제 되고, 만약에 이용자가 불편함이 있으면 그 번호를 보고 연락을 하겠죠. 왜 내 쓸데없이 내 개인정보를 수집하십니까? 뭐 이렇게 메일 쓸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예요.
근데 연기 되게 잘하시는데요?
<laughs> 또 씨에스를 이제 하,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customer service 차원에서 반드시 이걸 쓰셔야 된다. 그 다음으로 넣어야 되는 내용이 가명정보 처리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가명정보란 건 뭐냐면은 특정한 내 개인정보 일부가 삭제되어 있는 정보이지만 개인 식별정보와 결합됐을 때 나라는 주체가 드러날 수 있는 정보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사례로 이제 많이 이야기가 되는 것들이, 한서희라는 사람이 삼성동에서 근무를 하면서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지하철을 많이 이용한다. 이런 정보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요 모든 거는 사실 제 직장 정보나 제 이름이나 제 전화번호는 개인정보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하나하나 지워나가는 거예요. 이걸 가명 처리라고 하는데 저를 이제 뭉뚱그려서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사이의 여자, 강남구 일대에서 근무, 사무직 요런 정보는 가명 처리된 정보가 될 수 있겠죠. 요거를 근데 가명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이제 법이 개정이 됐어요. 왜 가능해졌냐면은 요거를 이용해서 어떤 통계 목적이나 연구 목적이나 또는 뭐 학술 목적으로 정보를 처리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이 이제 가명 정보와 관련돼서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에 들어왔어요.
음,
예전엔 이 가명정보 자체도 사실은 개인정보의 일종이라고 봐서 처리를 동의 없이 활용할 수가 없었거든요. 이제 그걸 활용하려면 매번 동의를 받았어야 되는 거예요. 뭐 삼십 대 여자가 좋아하는 뭐 음식 이런 거를 파악하려면 무조건 개인정보 동의를 받은 사람으로부터만 해야 되니까 동의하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정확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동의를 해서 가명 처리된 가명 정보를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데이터의 어떤 통계 분석이 굉장히 정확해진 거죠. 그러면 이제 그에 맞춤형 상품들이 나올 수 있고, 우리나라는 요 가명정보 때문에 가명정보가 개인정보에 해당해서 이제 제대로 활용하기 어렵다는 것 때문에 약간 이 산업적인 차원에서 굉장히 좀 떨어지고 있었던 거죠. 요런 점들 때문에 요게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반대가 많았어요. 원범님처럼.
음,
개인에 대한 주권을 침해할 수 있다. 그리고 뭐 산업적으로 우리의 정보를 활용할 수 있게 이제 이렇게 해주는 게 맞는 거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아서 시민단체들이 굉장히 많이 반대했고, 그래서 이제 법이 계속 통과를 못 하고 있다가 우리나라만 에이아이 산업의 발전이 더뎌지는 거 아니냐 이런 반대 이제 목소리도 굉장히 컸던 거고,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의 좀 발전이 저, 더뎌질 수 있다 이런 문제가 이제 제기되면서 이제 빅데이터와 관련된 이제 데이터 삼 법이 통과가 되고 가명 정보가 이제 그때부터 이 개인정보보호법상 활용 가능한 정보로 개인의 이제 구체적인 동의 없이도 활용 가능하게 이제 변경이 된 거죠.
음, 음. 여기에 질문 있는 게 에이아이에 대한 키워드 중에 정보 수집에 대한 용어 중에 하나가 웹 크롤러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 수집하는 정보가 단순하게 이름이나 그, 그 사람의 성명 이런 것도 있지만은 뭐 이미지에 대한 수집, 이런 어떤 활용 범위가 만약에 연구 목적으로만 활용이 된다라면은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런 비슷한 결이라면은 그렇게 법에 그렇게 크게 저촉이 되지 않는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전혀 다른 건데 그 크롤링은 사실 잘못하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냥 이제 무작위적으로 긁어오는 거잖아요, 정보를요.
맞아요, 맞아요. 네.
요즘엔 크롤링을 많이 금지를 하고 있는데 홈페이지 차원에서 요 가명정보라는 건 아까 말했다시피 가명 처리라는 절차를 거친 정보만 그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가명 처리라는 거는 이제 법에 정해진 가명 처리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있거든요.
음.
그, 그거를 위반하면은 가명 정보를 인정받지도 못하고 만약에 그거를 제대로 거치지 않은 정보를 막 활용했을 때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될 수가 있어요.
아, 예.
근데 요 가명 처리라는 절차는 일반 기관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요 데이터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딱 정해진 기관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정해진 방법으로 정해진 기관에서 가명 처리 절차를 거치고 난 정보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 기관에서 뭐 그냥 크롤링을 해가지고 개인정보를 막 긁어다 쓰는 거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될 수 있죠. 근데 이제 가명 처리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이제 가명 처리가 된 정보는 보통은 이렇게 식별 가능성이 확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내 얼굴인 걸 식별할 수 있으면 가명 정보가 아니에요. 그건요. 그건 개인정보지. 얼굴 사진 같은 경우는 머리 색깔하고 얼굴 형태 정도 남아있어야 아마 가명 정보일 것 같아요. 그건 암호화를 이제 뭐 여러 단계 거쳐서 하는 방식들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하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제 나의 개인정보들도 하나하나 하나 삭제해 나가서 이제 그 통계 처리 방식에 유용한 정도로만 활용할 수 있도록 딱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러면 이런 얘- 이 반론을 또 제기할 수 있어요. 어, 그 사람은 이제 처, 처리 기관에서는 내 모든 개인정보를 갖고 있는 거고 결과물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개인정보를 어떤 방식으로 이제 다시 뭐 암호화 키를 활용한다 그러는데 그 암호화 방식을 다시 어, 복호화해서 이걸 다시 암호를 풀어가지고 개인정보를 뭐 찾아낸다든지 또는 기존의 A라는 정보랑 다시 결합을 해가지고 개인정보를 만들어낸다든지 이러면 어떡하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요거에 대해서는 사실 처벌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해서는 안 되는 이렇게 보호 장치가 있고, 뭐 물론 그럼에도 완전하진 않지만 최대한 개인정보를 보호하려는 방식으로 이런 가명 정보라는 개념이 도입이 됐다.
음.
근데 요걸 만약에 내가 활용하고 싶다, 사업자 입장에서. 그러면 나는 가명 정보를 이렇게 활용합니다. 처리 목적과 보유 기간은 뭐뭐고 요거를 어디에다 제공하고 이걸 처리할 때 누구한테 위탁하고 요거를 딱 써서 명시적으로 이용자들한테 보여줘야 된다. 요거죠.
예를 들면은 이 정보 수집에 대한 범위가 이제 사 차 산업 쪽으로 가면 점점 넓어지잖아요.
많아지죠. 예, 예.
많아지다 보니까 방금 말씀하셨던 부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주제일 수도 있어요.
음.
그거를 수집하는 업체가 따로 있다는 말씀이시죠?
음. 처리하는 업체가 따로 있어요. 가명 처리라는 거를 하는 업체가.
음. 그러니까 좀 식별해주고 보호해주고 이런 업체들이 있고 그 정보는 이제 그 정보를 가지고 이제 뭐 활용한다든지 이런 게 좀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네네. 활용은 회사에서 할 수 있죠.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 금융보안원에서 우선 그 마이 데이터 처리를 할 수 있는 기관으로 인가를 받은 걸로 기억이 되고, 그것도 이제 아무나 처리를 할 수는 없어요.
네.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고, 개인정보 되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가 다음번에 한번 정- 날, 날 잡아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왜냐면 지금 산으로 갔거든요. 지금 창호님 편집하다
예, 우리 국외에 있는 회사들은 이제 예전엔 그런 게 없었는데 국내 대리인을 지정을 해야 돼요. 아까 말했듯이 막 외국 홈페이지 같은 거 너무 쓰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되게 많이 이제 뭐 구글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개인정보 보호 방침 보시면 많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애플 아이오에스나 이런 거 보면 좀 이렇게 국내 보시면 나라별로 이제 개인정보 보호 방침이 좀 다르게 돼 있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개인정보를 정보 주체 동의 없이 추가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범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그게 뭐 당초의 수집 목적하고 관련이 있는 경우, 또는 추가적인 이용 제공에 대한 예측 가능성이 있는 경우, 그리고 개인정보 주체의 이익을 침해하지 않으면서 안전성 보호 조치가 된 경우에는 건건이 대-, 동의를 안 받아도 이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예외 조항을 만들어 놨거든요. 개인정보보호법에. 그 내용이 만약에 활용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그 내용도 넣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정보 주체가 개인정보를 열람하겠다고 청구할 수가 있, 있잖아요. 근데 내가 아, 나 이 정보, 내 정보 보여주십시오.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결제했는지 내 결제 정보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거를 쉽게 이제 볼 수 있도록 이제 열람을 요청할 수 있는 담당자 연락처, 뭐 팩스 번호, 이런 이메일 번호 이런 것들을 잘 이제 딱 써놔야 된다. 담당 부서에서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회사의 방침에 따라서 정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권익 침해 시 구제받을 수 있는 기관의 전화번호를 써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해킹을 당했다든지 할 때 개인정보 침해 사고라고 하는데 침해 사고 발생 시 신고할 수 있는 곳들에 대한 전화번호들을 개인정보 보호 방침에서 보셨을 거예요.
예.
뭐 한국인터넷진흥원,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 대검의 사이버 범죄수사단, 경찰의 사이버 안전국 요렇게 이제 전화번호랑 그 연락처를 적어놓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 해킹당한 것 같다, 내 개인정보 유출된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들면 요 침해 사실을 신고할 수 있, 있도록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써야 되고, 이거는 약간 왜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영상정보 처리기기 운영과 관리에 관한 사항도 여기 넣어야 돼요. 보통은 영상정보 처리와 관련돼서는 별도의 이제 동의를 받도록 돼 있는데 이게 대표적으로 뭐냐면은 씨씨티비, 인터넷상에 이게 개인정보 처리 방침인데 또 씨씨티비를 어떤 실내에서 활용하거나 쓰-, 사용할 때가 있으면 요것도 같이 넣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고지 의무가 또 있어요. 불리한 변경의 경우는 한 달 전에 이제 고지를 해야 되고, 그냥 변경의 경우, 단순 변경은 칠 일 전에 고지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끝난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 짓는다고요?
<laughs>
<laughs> 이거 보시는 분이 얼마나 당황하실까요?
개인정보 처리 방침은 열일곱 가지 반드시 기재를 해야 되고, 한 가지는 기타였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요거를 잘 정리를 해서 사업자분들은 꼭 이렇게 그 열일곱 가지 사항들을 다 이제 보시고 해당하는 건 다 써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자세할수록 제일 좋고, 그다음에 변경 시 고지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불리한 변경은 삼십 일 전에 고지, 그리고 그냥 변경, 단순 변경은 칠 일 전에 고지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칠 일이 지나면 변경한 거를 이제 홈페이지에 딱 게시를 해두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사업자분들께서는 요 개인정보 처리 방침 작성 방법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홈페이지에 잘 게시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고, 다음번에는 제가 개인정보 어, 보호 조치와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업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